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한국을 대표하는 프롭테크 서비스 아키스케치를 운영하는 아키드로우가 주최한 인테리어 시장의 미래라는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매우 중요한 자산이자 우리 삶에 너무 소중한 존재인 공간, 부동산이 극심한 경기 침체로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요. 프롭테크 스타트업들도 사실 사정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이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 대표 스타트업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비전과 전략을 갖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지 들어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는데요. 삼백여 명이 넘는 참가자분들이 다섯 시간 동안 현장을 떠나지 않고 가득 채워주셨고 정말 다양한 세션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 내용은 보고 가면 좋겠다 싶은 주요 내용 한번 몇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들이 회사 내에서 디자인을 할 때 인스타그램과 핀터레스트에 영향받은 디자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영감받아서 디자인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게 나만 영감받는 게 아니라 서울에 있는 모든 디자이너들이 다 그것들을 영향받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지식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정도가 트렌드하다라고 다 바라보기 때문에 결국은 예쁜 이미지를 그대로 변형해서 새롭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오퍼레이터 내지는 반복 재생산을 하고 있는데 디자이너는 그거를 디자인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 있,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에 의해서 데이터로 디자인을 해주는 것 정도는 현재 우리가 현업에서 하고 있는 디자인을 그냥 우습게 넘어섭니다. 그러면 디자이너가 현재부터 경쟁력 있게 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내기 위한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부분이 저희가 학습이 안 되어 있고 저렇게 패러다임 밖에서 나와야만이 뭐 fast follower가 아니라 first mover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어떻게 에이아이와 대화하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인문학적 사고가 필요한 사람들을 호모 프롬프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인테리어 회사에서도 미드저니나 생성형 에이아이 팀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스스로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인테리어 시장은 기존에 답이 한 개였던 시장이었거든요. 근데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면 답이 처음 클라이언트 만날 때 열 개를 줄 수가 있어요. 아주 단시간에, 처음 피티 준비하는 시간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규모와 경쟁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상황이 펼쳐질 수 있는 현실에 와 있는 상황이고, 그 기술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되고.
공간 디자인 그룹 비트윈스페이스의 김정곤 소장님의 세션이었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굉장히 새롭고 파격적인 디자인을 선보인 정말 명망 높은 인테리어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저도 요즘 스타트업 씬에서 미국 트렌드를 읽고 따라서 무언가를 만드는 것으로는 한국이 성장 한계가 있고 바뀌어야 한다는데 무척 공감을 하면서 글로벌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로 에이아이 시대에는 모두가 평균적으로 좋은 퀄리티의 디자인 결과물을 만들기 좋아졌기 때문에 다양성, 새롭고 뭔가 이끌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이 깊게 공감이 됐어요.
미래 공간은 반드시 학습합니다. 피지컬하게 만들어 놓은 공간 환경 안에서 처음부터 들어가서 그 공간을 쓰는 게 아니라 환경이 만들어져 있으면 사람이 그 공간에 들어가서 그 공간이 학습하게끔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공간은 나한테 더 최적화된 공간 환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상 디자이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과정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인간과 기술이 함께 공존하는 범위 내에서 공간이 완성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디자이너는 과거의 어떤 그런 경험과 학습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로직이 쌓여져 있고요. 그 알고리즘 자체, 디자이너 자체가 갖고 있는 그런 경험치를 정교한 리서치를 통해서 만들어내게 되면 굉장히 매력적인 미래 환경, 인간이 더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미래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저는 믿고 있고요.
또 주최 측인 스타트업 아키드로우와 알스퀘어, 오늘의 집의 토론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주제를 한 문장으로 정의를 해보자면 매크로, 즉 시대의 흐름을 이길 수 있는 회사는 없다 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라이프스타일 서비스 오늘의 집을 만들고 있는 버킷플레이스의 이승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쓰리디 인테리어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이준성 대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업용 부동산의 중개, 거래, 자문 등등의 A부터 Z까지 모든 것들을 하고 있는 알스퀘어 이용균이라고 합니다.
특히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상업 부동산을 담당하고 계시다 보니까 스타트업이나 일반 기업들이 어떤 형태를 행태를 보이는지도 되게 궁금하고요. 또 알스퀘어는 올해 한 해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거래 시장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저희가 작년 대비 팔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었는데 당연히 저희 회사도 영향을 솔직하게 많이 받기는 했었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는 극복했던 방법이 저희는 비투비 사업자로서 매크로를 이길 수 있는 사업자는 없거든요. 비용을 줄이거나 아니면 현재 시장이 감소한 데서 돈을 벌기보다는 오히려 다른 신사업이나 아니면 시-, 경기에 영향을 덜 받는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뭐 동남아나 아니면 다른 나라는 훨씬 한국보다 우호적인 환경이긴 하거든요. 또는 시장에 영향을 덜 받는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데이터 공급 사업을 처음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불경기에 따라서 조금 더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영역이나 아니면 영향을 좀 덜 받는 서비스 쪽 또는 지역에 대한 확장을 저희는 조금 꾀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오늘의 집이 어떻게 헤쳐나갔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매크로라는 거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니까 가구나 인테리어 시공에 대한 수요가 거시 시장에서 줄어들 수 있다는 거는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사실인 것 같고, 그럼 그 안에서 다행히도 저희는 오늘의 집이라는 프로덕트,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컨텐츠 커뮤니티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좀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크게는 뭐 확, 확장과 추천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장이라고 했을 때 어떤 확장이라고 하면 결국 이제 인테리어에서 일상으로 확장을 하자. 집 자체를 좀 바꾸고 나니까 전보다 그 집에서 느끼는 경험들, 그리고 집에서 있는 시간들이 엔데믹이 와도 이전보다는 더 유지되는 거를 이제 저희가 보게 됐어요. 주제는 다르지만 생활 패턴에 맞춰서 그 공간에서 여러 가지 일상들을 보내는 그 트렌드로 이제 더 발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좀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다양한 인테리어를 꾸미고 난 다, 집을 꾸미고 난 다음에도 살면서 계속해서 생기는 관심사 그리고 일상들을 어떻게 하면 더 그런 영감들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관점에 초점을 맞춰서 좀 오늘의집 안에서도 다양한 주제들의 컨텐츠를 올릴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추천이라는 게 또 되게 중요해지더라고요. 왜냐면 집에서 보내는 일상은 되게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적절한 컨텐츠나 적절한 상품들을 사람에 맞게 잘 추천을 해주는 게 중요한 기술적 과제가 돼서 잘 풀고자 이제 노력을 하는 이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키드로우는 내년에 계획이 어떤가요?
저희는 Back to the Basic이라고 소프트웨어 기능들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기존의 생산성을 두세 배 더 올려서 기존의 비용들을 계속 줄여가는 작업들을 도와주는 게 저희의 목표이고, 최근에 저희가 개발한 어떤 실시간으로 뭔가를 계속 투명하게 보여주는 시스템을 launch할 걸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인테리어의 견적이라든지 상담이라든지 그 다음에 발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되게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을 계속 가구 회사들하고 도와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솔직한 코너였어요. 알스퀘어, 오늘의집, 아키스케치 세 스타트업 모두 부동산 소유가 급락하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한 국가의 경제 상황에 성장이 달려있는 상황보다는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글로벌 시장을 두드리며 회복 탄력성이 강한 기업을 만들어야 한다 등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비즈니스 트렌드에 대해 말씀드려보면 시장의 파이가 P 곱하기 Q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Q에 대한 압박이 훨씬 더 큰 시장이 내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시장을 유지하거나 회사 차원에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프라이스에 대한 개선이 조금 더 주안점이 돼야 되지 않을까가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 어떻게 보면 방향성일 것 같고요. 아예 조금 하이엔드거나 아니면 low-end 양측으로의 조금 더 전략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셀프로 리모델링을 해보니까 결국에 생각하는 아파트 인테리어는 그냥 경험 그 자체였거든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집, 세상에서 제일 싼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는 그 경험 자체가 좀 너무너무 놀라운 경험이었고, 그래서 이 아파트 인테리어라는 게 결과가 아니라 어떤 과정이고 그 과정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케어하고 관심 가져주는 브랜드가 우리가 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아파트멘터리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 칠 년을 이제 지내오고 나니 저희를 이제 선택해 주신 고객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이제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고, 저희의 성장셀에 도움을 주시는 투자사들도 많이 나타나셔서 잘 성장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제 정의 내린 저희의 고객분들은 삼공사공 서울시 아파트에 이제 거주하시는 어, 삼십삼 평에서 사십삼 평의 고객분들이 제일 많으셨어요. 생각보다 대형 평수는 저희의 메인 타겟 고객은 아니셨고요. Urban Growth Family라고 해가지고 도시에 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부부가 재테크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다든지, 그다음에 교육에 관심이 많으시다든지 이런 분들이고, 저희 이제 웹사이트에는 사실은 저희가 완성한 포트폴리오보다 이 결과 속에서 고객들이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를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해요. 저희는 세 가지 키워드를 뽑아냈어요. 인테리어는 무조건 서비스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저희끼리 인테리어 as a product라고 표현을 해요. 마치 제품을 하나 사는 경험을 인테리어를 통해서 드리고 싶다. 그거의 핵심 키워드가 첫 번째 모듈화 돼야 되고, 두 번째 표준화 돼야 되고, 세 번째는 마치 서비스처럼 느껴지게 해야 된다라는 키워드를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국에는 고객 경험에 대한 집착을 십 년 동안 계속할 생각이고요. End to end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에이에스까지 다 책임을 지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 프로세스 만들고 브랜딩을 한 것들이 뭐 레드닷이나 디자인 어워즈에서 좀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디자이너 베이스로 이 인테리어 업을 키워가시는 한 축도 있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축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고객 중심으로, 그 다음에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이 어렵고 어려운 <laughs> 인테리어 고관여 서비스를 조금이라도 더, 더 투명하게, 조금이라도 더 표준화되게 바꿀 수 있을까를 뭐 호황기든 불황기든 저희는 늘 이런 고민들을 하고 하나하나 풀어가는 노력을 하고 있는 집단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불황에도 불구하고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는 아파트멘터리라는 회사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지상파 방송사 피디분이 만든 회사로 인테리어 값의 표준화와 투명성을 지향하면서 중개만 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고객의 예산에 맞춰서 가성비 높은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상가, 오피스텔, 사무실 이렇게 확장 안 하고 아파트 한 군데에만 집중해서 표준화를 통해 싼 인테리어가 아닌 적정가의 좋은 인테리어를 제공한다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사업하면 한 번씩은 당하는 인테리어 바가지를 덜 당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도 좋았지만 결국에 집중적으로 중요하고 큰 문제를 해결하는 회사는 이렇게 불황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게 잘 성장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몰랐던 회사인데 정말 투자도 많이 받고 누적 매출도 수천억대에 발생하고 있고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와, 아파트 나도 이렇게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세라서 함부로 못질도 할 수 없습니다. 네, 아쉽네요. 자기 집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이번 컨퍼런스에서 제가 생각한 메시지를 요약해보면 위기일수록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입니다. 다음 단계란 기술과 자본을 통해 세계로 나아가고 따라 만드는 게 아니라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회사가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 컨퍼런스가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잘 될 때 열린 게 아니라 힘들 때 열린 거잖아요. 아키드로우의 이주성 대표님이 이 컨퍼런스 왜 열었냐라고 하니까 SaaS 서비스니까 고객들이 이 서비스를 쓰다가 안 쓰면은 안 쓰는 게 탁 티가 나잖아요. 왜 저희 서비스를 안 쓰시게 됐냐라고 했더니 회사가 어려워서 문을 닫게 돼서 라고 답한 고객사분들이 꽤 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프롭테크 스타트업들 이렇게 모아놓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모두가 다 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업계 전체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러한 어려움에 대해서 서로 공감도 하고 어떻게 살아남고 성장하면 좋을지 생각과 노하우를 공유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열린 거라고 합니다. 끝으로 이번 행사에서 아키드로우 이주성 대표님이 아키스케치의 시연 영상을 정말 스티브 잡스처럼 멋있게 해주셨는데요. 아키스케치의 시연 영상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먼저 쓰리디가 나오고 여기서 presentation view를 눌러보겠습니다. 큐알코드가 하나 뜨는데요. 오, 사람들이 계속 입장하셨죠. 식탁 의자를 추천해 주세요. 한번 식탁 의자를 한번 놔볼까요? 핸드폰과 현재 웹이랑 연동되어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 실시간 협업 시스템, 견적 시스템이 열린 겁니다. 자재를 혹시 바꿀 수 있나요? 어, 우와, 네, 너무 좋네요. 우와, 네. 여기서 이제 견적의 최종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가구 배치 플러스 자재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구 마감재로 볼 수도 있고 공간별로도 볼 수가 있죠. 이 기술은 연말, 내년 연초에 런칭할 예정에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하는 시스템입니다.